네, 안녕하세요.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칠일 토요일이고요. 비움갤러리는 박시유 작가님의 개인전이 오늘 다섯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. 네, 오늘 관람 원하시면은, 음, 다섯 시 전에 방문하여 주시면 좋겠고요. 네, 이후에 있는 전시는 비움 비움전, 비움갤러리 오 개년, 오 주년, 예, 기념 전시가 있습니다. 네, 스무 명의 작가님들의 작품이 전시될 예정이고요. 네, 이때 유월 이십팔일, 예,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와인과 다과를 다 함께 마시는 행사를 가질 예정입니다. 네, 그때, 어, 많은 분들 오셔서 인사도 나누고, 예, 축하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제 여름 선물 이십팔 전 지금 작가 공모 중이고요. 온라인 전시는 칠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하고, 오프라인 전시는 음, 그 다음 중, 다 다음 주에 이 주간 진행이 됩니다. 네. 그리고 지금 내일 일요일은, 음, 비움갤러리에서 엔에프티 아트 제작과 판매하기 수업이 있고요. 지금 내일 수업이 이 회차이고, 다음에 이제 팔 회차까지 진행이 되고, 그다음에 제작과 판매하는 활동을 그 이후에도 꾸준히 공유하면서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, 예, 진행할 예정입니다. 네. 이 수업은 또 미리 예약을 하시면은 또 수업이 개설될 수 있으니까요. 일요일 반이나 화요일 반 저녁, 예, 시간에, 예, 진행이 되니까, 예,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예약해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, 음, 비움갤러리에서 신진작가 공모전이 또 진행이 되는데, 그 이후에 진행이 되는데, 어, 스무 명의 작가님이 선정되어 있고, 이제 열 명씩 한 주씩 전시하면서 작품과 작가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, 어, 내년, 어, 올해부터 가능할 것 같은데, 예, 개인전을 진행하고 내년도 아트페어에 나갈 작가님들을 선정하려고 합니다. 네, 이 전시도 관심 있게 보아주시고요. 음, 이제 비움갤러리가 오 년이 되었는데 오 년 동안에 뭐 수익이 있느냐고 얘기하시면은, 어, 수익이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예, 그 수익을 낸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미 많이 학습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경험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데, 예, 경험 없이 시작한 경우에는 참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. 그래서 일 년도 안 돼서 갤러리를 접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. 저도 뭐 지금까지 해온 거는, 음, 항상 새로운 처음 보는 작가님들이 항상 있었고, 처음 보는 작품들이 있었고, 또 관심 있는 부분이 계속 생겨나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다고 보고요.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, 어, 계속적으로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, 기본적인 것은 항상, 어, 새로운 부분이나 다양한 부분이 보여져야 된다는 것이고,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변함없이, 예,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진행한 신진작가 공모 전, 공모나 그리고 이제 공모 전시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, 어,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, 어, 여기 작가님들과 전시하면서 페어도 나가고 하면서 좀 더 활발해, 외부로 활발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갤러리를 보면은, 음, 인사동이나 삼청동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게, 어떻게 보면은 그 팔, 구십 퍼센트의 많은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인사동과 삼청동이기 때문에, 아, 그 나름대로의 메리트가 있고 또 잘 될 수 있는 기본이 베이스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 이외 지역은 좀 그런 인식적인, 인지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떨어지기 때문에 좀 유명 작가나 아니면은 기획이 좀 기발하거나, 음, 여러 가지의 이벤트적인 요소가 많다면은 가능하겠지만은, 뭐 그 이외에 뭐 미술은 이제 비, 비과세니까, 아, 뭐 세금적인 측면이라든가 여러 가지의 어, 아트테크 부분에 대해서 진행하는 거, 이런 것들이 아닌 이상에는 작품으로만 봤을 때는 음, 진행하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작품만을 봤을 때 어떻게 이 작가가 좋은 작가인지 아니면 이 작품이 잘 될 것인지 판단하는 부분이라든가 그 좀 미리 앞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인사동이나 삼청동은 이제 자리가 차지하고 있는 힘이 더 크기 때문에 그것을 작가의 역량을 제대로 보여주기에는 조금, 어, 뒷전인 그런 느낌도 약간은 있습니다. 네. 그런 작가님들이 그 이외의 지역에서 전시하면서 어떻게 관객을 끌고 그리고 전시를 이끌어 가느냐가 더 그 작가의 역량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. 그런 측면에서는 좀 더 고민을 해봐요. 그래서 비움갤러리의 앞으로의 이제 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심각하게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, 음, 이제 오 년이 되니까 아는 작가님들도 많고 좀 그 안에서 좀 더 많이 성장한 작가님들도 있고 그 중에서 좀 인지도 있는 작가님도 거쳐가시고 하셔서 여러 가지로 고마움도 느끼고 또 나름대로 좀, 어, 뭐 좋은 감정도 있고 그런데 기쁨도 있고 그런데 앞으로는 아무래도 좀 더, 어, 신진 작가를 중심으로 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 옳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이제 지금까지 해온 거는 여러 작가님들의 여러 작품들을 두루두루 좀 살펴보고 그 와중에서도 여러 페어도 가서 보고 페어도 참여를 해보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전시 영상도 많이 보게 되고 또 강의 영상도 보고 또 책도 보고 하면서 그동안에 쌓아놓은 게 있으니까 뭐 이것이 굉장히 의미 있고 많이 역량 있고 그리고 좀 영향력 있고 그런 건 아닐지라도 그래도 신진 작가님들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고요. 제가 그동안에 경험했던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, 어, 신진 작가님들 위주로 좀 진행을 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어서 이런 이번에 진행한 신진 작가 공모전 같은 경우에는 그것을 적용하는 첫 사례가 되지 않을까, 비움갤러리에서의 첫 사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것을 잘 이끌어서 내년도, 내후년도까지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한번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.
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뭐 포지션을 잘 정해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, 작가의 포지션도 잘 정해야 되지만은 갤러리의 포지션도 잘 정해야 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. 그 포지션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가 뭐 공부가 어디 많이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뭐 두루두루 많이 보고 어 경험하고 생각하고 느낀 거는 있으니까 그것을 공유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. 앞으로 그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음, 방향을 잡아볼까 합니다. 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